안녕하세요, 내집장만티비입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이제 판상형 포베이 구조의 최대의 장점만 살린 집이에요. 부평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쓰리룸 세대입니다. 자, 판상형 포베이 구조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공간 사용량이 굉장히 많아요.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요, 별도의 팬트리 공간도 많고요, 숨은 공간도 많은데요. 가장 큰 장점 같은 경우에는요, 방 세 개, 그 다음에 거실창이 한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남향 세대일 경우에는 집안에 들어오는 자연 채광이 굉장히 많아서요, 집안이 항상 밝거든요. 오늘 보여드린 집이 남향 세대의 판상형 포베이 구조입니다. 거기다가 오천만 원 대폭 할인된 가격에 옵션은 풀옵션으로 들어가요. 게다가 부평역의 초역세권 위치, 인테리어 또한 아낌없는 투자를 한 곳이에요. 그럼 지금부터 저랑 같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집장만티비 시작할게요. 자, 먼저 복도를 지나서요, 현관으로 들어갈 건데요. 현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현관 전실이 굉장히 넓어요. 지금 화면상으로 다 못 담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데요. 바닥은 고급스러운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긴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이쪽에는 이제 자전거라든지 아니면 유모차 같은 거 놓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자, 왼쪽에는 이렇게 일간 수동 스위치 잘 들어가 있는데요. 자, 입구 들어오자마자 별도의 숨은 공간이 하나 나와요. 이쪽에 팬트리 써져 있는데요. 일단은 이렇게 거울로 포인트를 준 거 볼 수가 있어요. 거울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외출하실 때 옷 매무새 한 번 더 체크해 보실 수가 있고, 안쪽에는 이렇게 넓고 큰 별도의 숨은 공간이 있어요. 자, 센서 등이 들어왔고요. 일단 굉장히 넓은데요. 이쪽에다가 이제 선반장 같은 거 짜셔가지고 이제 집 많으신 분들 이쪽에 보관하셔도 굉장히 좋고요. 일단 이렇게 숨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반대쪽 보시면요, 이렇게 이쪽에 별도의 이제 작은 짐들이나 이제 잘 안 쓰는 짐 같은 게 보관하기도 굉장히 용이해요. 굉장히 넓은 팬트리 공간이 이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이제 현관 쪽으로 나가게 되면요, 자, 오른쪽에는 이제 신발장이 있는데요. 자, 세 개의 키 큰 신발장이 있어요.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고요. 자, 바닥은 띄움 시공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보관하기 용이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인테리어에도 아낌없는 투자를 했는데요. 일단 현관 바닥을 지나서요, 그 다음에 이제 내부 바닥을 보시면요, 고급스러운 타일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고급스러운 황금 프레임으로 되어 있어요. 스무스하게 굉장히 잘 닫히는데요. 내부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집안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자, 판상형 포베이 구조 같은 게 이렇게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복도 형식을 지나게 되면은 이렇게 넓은 거실과 주방 공간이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쪽은 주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넓은 거실이 나오는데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실 폭이 사 미터 가까이 되는 사이즈로 굉장히 크고 잘 나왔어요. 자, 네모 반듯한 이제 거실이고요. 오늘 보여드릴 집 이제 고층에서 바라보는 view도 굉장히 좋은데요. 일단 채광도 굉장히 좋은 남향 세대입니다. 자, 왼쪽 이제 아트 월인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요. 이쪽에 이게 타일 재질로 되어 있는데 이게 뭘까 하신 분들, 이게 고급스러운 박, 박판 타일이라고 한 장짜리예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비싼 건데요. 어, 인테리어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게 아낌없는 투자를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상부에 보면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 장치 잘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 소파 자리 같은 경우에도 길이감이 굉장히 좋은데요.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분들은 이쪽에서는 오 인용 대형 사이즈 소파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밖에 한번 볼 건데요. 오늘 보여드린 집 고층에서 바라보는 씨티비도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이렇게 뻥 뚫린 조망권을 가지고 있어 가지고요. 이 조망권조차도 이 집의 큰 재산 중에 하나입니다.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는 이제 거실과 주방 모습인데요. 굉장히 이제 크고 넓게 잘 나왔죠. 자, 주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 같은 경우에 동선 편한 디귿자형 구조로 되어 있어요. 깔끔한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요. 자, 왼쪽부터 이제 냉장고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고요. 싱크볼 사이즈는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안전한 인덕션이 들어가 있고요. 별도의 이쪽에 쿡탑도 하나 들어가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고급스러운 대리석 소재로 되어 있는 아일랜드 식탁이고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요. 상하부장 이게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데요. 이쪽에 서랍장에는 이제 전자레인지와 밥솥 놓기도 굉장히 용이하게끔 되어 있어요. 식탁 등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걸로 이제 컨택이 되었고요. 자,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늘 보여드린 이제 안방도 굉장히 매력 있는데요. 일단 사이즈가 엄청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아까 인트로 영상에 설명드렸다시피요. 이제 전 세대가 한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창문이요. 그래서 이쪽도 남향 세대인데요. 지금 오늘 조금 늦은 오후 시간이어가지고 햇빛이 좀 안 들어오는데 하루 종일 해가 잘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자, 일단 열두 자가 넘는 사이즈로요. 큰 안방을 선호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상부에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전창도 잘 나왔습니다. 자, 반대쪽에서 보게 되면요. 한쪽 공간으로 보시면 이렇게 넓은 드레스룸이 있어요. 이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이 집의 큰 장점인데요. 이쪽에다가 이제 수납 공간으로 이제 넣고 이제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별도의 이제 화장대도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넓은 안방이 넓은 드레스룸이고요. 이쪽 이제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자, 안쪽에 이제 해바라기 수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화장실이 조금 작아 보이는데 그래도 샤워를 할 수 있는 공간이고요. 이렇게 약간 실용성 있는 구조로 잘 나왔습니다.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젠다이 선반 되어 있어서 자주 쓰시는 세안용품 놓고 사용이 편리해요. 거울로 된 수납장도 크고 넓게 잘 나왔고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 한번 살펴봤고요. 다음 두 번째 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 들어왔었던 이제 복도 쪽으로 갈 건데요. 자, 이렇게 이제 복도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바로 오른쪽 편에 팬트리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자, 출입구 쪽에도 넓은 팬트리 공간이 있었는데요. 자, 이쪽 같은 경우에도 팬트리 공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센서 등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쪽에다가 시스템 행거 이렇게 놓게 되시면요, 집 많으신 분들 수납하기 굉장히 편리하겠죠? 그래서 집 많으신 분들한테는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이에요. 자, 다음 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인데요. 오늘의, 오늘 보여드린 집 또 하나의 장점. 중간 방이 굉장히 커요. 자, 긴 직사각형 타입으로요. 이제 열한 자 가까이 되는데요. 이렇게 큰 직사각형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에 꾸미기가 굉장히 편리해요. 안쪽에다가 침대를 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쪽 같은 경우에 이쪽에다가 별도의 책상을 놓기에도 굉장히 편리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전창 이제 잘 들어가 있고요. 상부에 보시면 스프링클러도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어요. 아까 안방에서 말씀 안 드렸는데 이렇게 각 방에 온도 조절기도 있어요. 그래서 에너지 효율성도 극대화시킨 오늘의 집입니다. 세 번째 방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세 번째 방은 이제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자, 이 보면은 열 자 정도 되는 사이즈로요. 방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요. 그 별도의 이제 베란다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 베란다 있는 공간은 세탁실로 사용 가능해요. 자, 한쪽 편에 이제 보일러가 들어가 있고요. 수전이 바로 앞에 있어서 이제 세탁기 안쪽에다 밀어놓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하고요. 이렇게 이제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이쪽 방을 개인 작업실 공간 아니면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좋아요. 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위에 여기 보시면은 온도 조절기 되어 있고요. 상부에는 이렇게 스프링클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크고 넓게 굉장히 잘 나왔어요. 일단 안쪽부터 살펴보게 되면요, 고급스러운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자, 해바라기 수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코너 선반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다가 이제 목욕용품 놓고 사용하시면 편리하고요. 이렇게 넓은 공간에서 샤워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흑경으로 된 유리 칸막이는 물튀임 걱정이 전혀 없고요. 자, 세면대랑 양변기 잘 들어가 있는데요. 이쪽에 비데는 옵션입니다. 젠다이 선반 돼 있어서 세안용품 놓고 사용을 편리하고요. 거울로 된 수납장 굉장히 크고 넓게 잘 나왔어요.
자, 오늘 보여드린 집 이제 부평역 초역세권에 위치한 신축 쓰리룸 세대인데요. 판상형 포베이 구조의 최대 장점만 살린 집이에요. 공간 효율성이랑 실용적인 공간이 굉장히 많고요. 무엇보다도 부평역 초역세권에 오천만 원 대폭 할인된 금액, 거기다가 옵션은 풀옵션, 인테리어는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이제 궁금한 점 있으시면요, 저희 내집장만티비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더 많은 매물 정보와 고객님의 눈높이에서 친절하고 정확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